구백삼십구 회 당첨번호는 사 번, 십일 번, 이십팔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사십오 번이며 보너스 번호는 육 번입니다. 이전 회차 빈출수 상위 이십 번호에서 네 개 출연이고 자동 추천 번호에서도 네 개 출연입니다. 회차마다 리듬에 따라 상위 빈출수 적중이 달라지므로 최근 흐름을 반영해 최하위 번호를 일정 비율에 따라 추천번호 조합 알고리즘에 적용 예정입니다. 구백삼십구 회 대비 추천 번호는 빨간 박스 참고 바랍니다. 세 개 이상을 예측합니다. 당첨번호 패턴 분석입니다. 당번은 전체에서 처음입니다. 패턴은 일일일일이이고 동행기간은 이 회, 나눔기간은 팔 회, 그 이전은 이 회 출연 패턴입니다. 전체 기간 포함 총 십이 회 출연 패턴입니다. 예상대로 사십 번대 약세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전체 구간 출연은 드물기 때문에 전몰 구간 하나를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본 십 회 내외 출연 패턴으로 흐를 것으로 예측합니다. 빈도 분포입니다. 왼쪽으로 몰린 형태는 사 주에 걸쳐 점차 전체로 퍼지면서 균형을 이룬 모습에서 이번에 오른쪽으로 균형이 쏠린 듯 합니다. 마킹 구역을 참고 바랍니다. 보너스 번호입니다. 이 주 연속 단번대에 출연했습니다. 단번대 번호들은 최근 많이 출연해서 주기가 짧습니다. 마킹 영역을 참고 바랍니다. 번호별 주기 현황표입니다. 평균 주기 비율은 약 오 대 일입니다. 여전히 분홍색 주기 그룹 번호가 많이 보입니다. 주기 그룹 미출 번호입니다. 육에서 십이 주 그룹 번호가 가장 많이 쌓여 있습니다. 변별력이 크지 않으므로 다음 회차도 각 주기에서 고르게 섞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첨번호 주기 분포입니다. 이월에서 오 주기 구역과 십사 주기 이상 구역에서 가능 형태입니다. 마킹 영역을 참고 바랍니다. 총합 주기 분석입니다. 총합은 크게 증가했고 주기도 증가했습니다. 예상 이동 목표 값은 플랜 A는 백오십에 이십이고 플랜 B는 백오십에 사십오입니다. 델타 분석입니다. 예상 델타 값은 사십일에서 삼십오입니다. 일, 이 구간에서 펄스가, 삼, 사 구간에서 펄스가 예상됩니다. 당첨번호 출현주기 및 이월수 현황입니다. 이월수는 한 개이고 연번은 삼 주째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주기별로 고르게 혼합된 모습입니다만 분홍색 주기 번호는 또 나왔습니다. 곁수 및 이월수 흐름입니다. 곁수는 한 개입니다. 홀짝은 예상대로 균형을 이루어 삼 대 삼 비율입니다. 곁수가 최근 약세를 보이므로 곁수를 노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홀짝은 최근 몇 주간 급격히 판이 바뀐 흐름이므로 삼 대 삼이나 사 대 이 또는 이 대 삼 전략이 유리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중첩 마킹 및 삼사망 분석입니다. 당첨 삼사망은 오른편 가로 하단입니다.
중첩수 한 개가 나와 총 두 개입니다. 다음 회차 중첩수는 두 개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평균 합은 평균대이고 주기도 평균 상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삼사망은 가로 세로 세 개와 네 개의 범위에서 작게는 당번이 두 개 내지 크게는 세 개 이상 몰려 나올 예상구역을 말합니다. 다음 예상 삼사망은 왼편 세로로 하단 부분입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